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전에 자주 등장하는 쉬워 보이지만 까다로운 그런 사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삼 단에서 일 단 사이입니다. 우선 흑이 간단하게 넘어가는 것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이 붙여가서 가볍게 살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두 집이 깔끔하게 나죠. 그래서 흑은 넘어가기 전에 뭔가 다른 수가 없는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일감으로 이렇게 치중을 가게 되면은 위로 받아가서 이것도 별 수가 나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의외로 이렇게 끊는 수가 정답이 되겠는데요. 단수를 칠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고 단수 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서 네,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끊는 교환 하나만으로도 지금 백의 안형이 급속하게 어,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아까 여기 넘어갔을 때 끊는 거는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거는 백의 다음 수가 좋은 수가 있어서 살게 되는데, 이 문제에 대한 백선으로 이 형태에서 백으로 살, 사는 수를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